오늘 말씀의 설교의 제목은 생각의 습관을 바꿔나가는 법입니다. 생각의 습관을 바꿔나가는 법입니다. 파리 올림픽이 한창입니다. 밤늦게까지 여러 종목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자세히 보았습니다. 어제도 뭐 유도도 보고 뭐 양궁도 보고 봤는데요. 보니까 선수들이 항상 무엇인가에 집중하는 듯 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실수입니다. 실수. 배드민턴도 수영도 양궁도 유도도 모두 실수를 조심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의 실수가 메달의 색깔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실수하지 않는 그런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둑에서도 지고 나면 항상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복기입니다. 복기. 자신이 왜 졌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운동선수들도 그렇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수영의 황금시대가 열렸다며 많은 국민들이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너무 기대에 못 미쳤죠. 결승 진출에 실패한 황선우 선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직 배워야 할 게 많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 내 수영 인생을 돌아보는 계기도 됐다. 아직 나이가 어리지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역시 실수나 실패가 참 많은 그런 삶입니다. 자주 넘어지죠, 저희도. 매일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새로운 하루를 우리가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습해서 똑같은 날을 사는 게 아니잖아요. 매, 매일마다 새로운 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실수나 실패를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이게 불가능하죠. 실수나 실패를 안 하는 것. 그렇지만 같은 실수를 줄이고 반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 인간은 너무나 쉽게 똑같은 실수와 실패를 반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한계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좀 살펴보자면 앞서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멸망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제 예루살렘은 멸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안에 이제 예루살렘이 있는데 완전히 멸망한 거죠. 그러나 그곳에는 일부 백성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들, 뭐 힘없는 자들, 이런 연약한 자들은 남겨두었죠. 그래서 바벨론은 그 유다 땅에 총독 그달리아를 세워가지고 그것을 통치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그달리아가 세워졌다는 말을 듣고 그 전쟁이 나가지고 도망가서 살고 있었던, 흩어졌던 유다 백성들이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이 새롭게 그 땅에서 시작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총독 그달리야가 유다 왕족 출신인 이스마엘에게 암살당하고 맙니다. 그러자 남겨진 유다 백성들은 어떨까요? 두려워하는 겁니다. 혹시 바벨론이 다시 이 땅에 들어와서 우리를 다 죽이는 거 아닌가? 그들이 세워놓은 이 그달리야 총독이 죽었으니까 우리에게 그 보복을, 복수를 할 거 아닌가? 이런 두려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에 유다 백성들은 두려워서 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떻게 말합니까? 유다 백성들이 이 유다 땅에 머무는 것이, 머물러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이집트로 도망가게 되면 그곳에서 큰 재앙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 백성들, 남은 자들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바벨론이 다시 와가지고 우리를 짓밟고 죽이는 것이 아닌가. 이것에 너무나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합니다. 그들은 심지어 예레미야를 거짓 예언자로 몰아붙입니다. 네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어? 왜 유다 땅에 남아있는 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냐? 떠나는 게 뜻이다. 이집트로 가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원래 그들은 예레미야의 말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무엇이든지 순종하겠다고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들 뜻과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니까 아이, 네가 거짓말하고 있다 하면서 몰아붙이고 이집트로 향해 갑니다. 그때 또 누구를 데리고 가냐? 예레미야와 예레미야의 서기관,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한 말을 적어주는 이 바룩이란 서기관을 또 잡아갖고 갑니다. 끌고 갑니다. 같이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집트 땅에 살아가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인 사십사 장, 예레미야 사십사 장입니다. 이제 이집트에 도착한 유다 백성들은 많은 지역에 흩어져 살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에도 정착했고 북쪽에도 정착을 했습니다. 이때 갑자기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선포됩니다. 그런데 잠깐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하나님이 이집트 땅에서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집트는 이방인의 땅입니다. 유대인들 생각에 따르면 하나님은 유다 땅에서만 말씀하셔야 합니다. 왜냐? 그 유다 땅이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이방 땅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거죠. 그곳은 부정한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땅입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 그리고 이 유다 땅에 하나님이 말씀하셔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하나님이 이집트 땅에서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가지고 이집트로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땅에 있는 백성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물론 여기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뭐 위로와 격려가 아니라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으로 경고하시는 것도 결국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는다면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어차피 불순종해갖고 떠난 그 백성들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하나님에게 있어 하나님의 유기가 하나님의 심판보다 더 무서운 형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기회가 있지만 하나님의 유기는 기회조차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판받으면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근데 유기는 그런 기회도 없는 거죠. 흔히 부부가 싸우는 것도 애정이 있기 때문이, 때문입니다. 애정이 남아있지 않으면 싸우지도 않습니다. 저는 한 집에서 사는 부부인데 서로 남남처럼 사는 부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서로 아무 상관도 안 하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이집트 땅에서까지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는 이유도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하나님 말씀에 자주 불순종을 합니다. 그 결과 때론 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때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혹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의문이, 의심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곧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증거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과 고난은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믿기 어렵지만 그렇습니다. 그 괴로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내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순간에도 결코 자기 백성을, 자기 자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유다 백성들을 보십시오. 비록 그들이 불순종하여 이집트로 이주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삶에 개입하셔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왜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것인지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근본적인 이유는 우상숭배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사람들에게 동화되어 풍요의 신에 완전히 푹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면 너희들이 망할 것이라고 수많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불순종했습니다. 그만큼 풍요에 대한 욕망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예루살렘의 멸망을 옆에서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살아남은 사람들, 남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예전처럼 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또다시 안전과 풍요에 미혹돼 이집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들, 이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있죠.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있고, 유다 땅에 남은 일부 사람들이 있고, 유다 땅에서 도망쳐가지고 이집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이 이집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안전과 풍요의 땅인 이집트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땅에 가서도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원래 그 땅이 그런 땅이 아닙니다. 안전과 풍요를 주는 땅이 아니라 그 땅은 노예의 땅입니다. 자신들을 노예로 삼았던 그 땅인데 그 땅에 가서 자신들의 풍요와 안전을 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이집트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문제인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곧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결혼한 배우자를 속이고 간음한 것과 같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의 말씀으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그 비극이 이 땅 이집트에서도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동일한 죄를 짓는 것일까요? 한번 망했으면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닙니까? 멸망을 맛보았으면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계속 똑같은 죄를 지을까요? 구절입니다. 구절에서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단어가 있습니다. 뭐냐면 잊었느냐입니다. 잊었느냐, 잊었느냐. 과거의 실수와 실패에서 배워야 현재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과거 역사에서 제대로 배우지 못한 겁니다.
철저히 죄를 회개하고 죄를 반복하지 않기로 작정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때를 놓치고 만 것입니다. 그냥 과거를 흘려보낸 것입니다. 어쩌면 고통스러운 실패의 기억이었기 때문에 잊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그 멸망의 때였기 때문에 그냥 잊고 싶은지도 모릅니다. 다 잊고 그냥 새 출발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과거의 상처는 잊어버리더라도 과거의 교훈만큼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과거의 교훈은 마음에 새겼어야만 합니다. 무엇 때문에 자신들이 실패한 것인지, 멸망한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지 철저히 깨달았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실패했습니다. 이런 백성들을 하나님은 매우 안타까워 하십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 문장이 모두 다 수사 의문문입니다. 수사 의문문. 알면서도 물어보시는 거죠. 하나님이 계속해서도 질문하십니다. 뭔가 몰라서 질문하시는 게 아니죠. 그 질문 속에는 하나님의 한숨과 탄식이 담겨 있습니다. 칠 절에서 어찌하여 라고 말씀하시고, 팔 절에서 왜 라고 말씀하시고, 구 절에서 잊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두 하나님의 감정이 짙게 묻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새 출발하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서 잘 살다가 고향 땅으로 다시 돌아갈 그 미래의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도 예루살렘과 똑같은 비참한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이처럼 과거에서 배우지 못한 사람은 같은 잘못을 반복합니다. 이전에 익숙한 생활의 생각의 습관, 몸의 습관으로 쉽게 돌아가 버립니다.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머리에 습관이 있어요. 우리 생각에도 습관이 있거든요. 그 생각의, 생각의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내 몸에 익은 습관들이 있어요. 그거, 그것으로 그냥 쉽게 다시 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럼 또 실패합니다. 아무리 환경을 자주 바꿔 보아도 똑같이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나 자신, 우리를 바꿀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과거란 무엇입니까? 과거란 바로 어제입니다. 어제. 어제. 어제 기억하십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제를 돌아보지 않으면 삶에서 배우지를 못합니다. 어제를 복귀하지 않으면 더 나은 현재와 미래는 오지 않습니다.
어제를 복귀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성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복귀한다는 것은 이제 일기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성일기를 쓰는 거죠. 영성일기라는 거는 말씀에 비춰서 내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겪은 일상의 여러 일들과 관계 속에서 잘못한 것은 없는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불순종한 부분은 없는지 다시 돌아보는 것입니다. 묵상도 결국 말씀에 나를 비춰보는 그런 과정입니다. 묵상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뭐 옆에 한번 쭉 읽어보고 그냥 이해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비춰서 내가 불순종한 부분이 어디인지, 내가 잘못한 부분이 어디인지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성일기를 쓰지 않거나 묵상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 돌이킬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경고하셨는데 그 경고에 대한 유다 백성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사십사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이집트에서 섬기는 대표적인 우상이 있습니다. 그 우상이 뭐냐면 별과 달을 상징하는 하늘 여신 아스타롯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늘 여신이란 아스타롯을 말합니다. 전쟁과 풍요를 담당하는 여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초승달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유다 백성들의 최애 우상, 최애 우상, 유다 백성들의 최애 우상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애 우상이 뭡니까? 바알이죠, 바알. 예. 바알. 바알의 배우자로 알려져 있는 우상이 아스타롯입니다. 우상의 배우자면은 우상이겠죠. 예. 십구 절입니다. 빵과 술을 만들어 가지고 하늘 여신에게 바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내들입니다. 아내들. 아내들은 이런 사실을 남편들도 모두 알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가 얼마나 그 가정 가정마다 깊숙이 파고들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지만 유다 백성들은 그것을 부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에게 항의하고 따집니다. 그런데 그들이 내세운 변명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늘 여신을 섬길 때 잘 살았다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때는 므낫세 왕 때입니다. 므낫세 왕. 그는 하늘 여신을 지독하게 열심히 섬겼던 그런 왕입니다.
그의 통치 때 우상숭배가 아주 극심했습니다. 성전의 우상을 들여놨고 아스드롯 또 이런 우상들을 들여놨고 자식을 불태워드리는 제사를 드렸던 그때가 바로 므낫세 왕 때입니다. 그런데 그 므낫세 왕 때 경제적으로는 매우 부유하고 그리고 나라도 평안했습니다. 그리고 또 므낫세 왕은 유다 왕들 중에 가장 오랫동안 통치한 왕입니다. 오십오 년을 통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평가는 굉장히 후한 것이, 후한 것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백성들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므낫세 왕이 최악의 왕입니다. 최악의 왕. 반대로 자신들이 하늘 여신을 섬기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므낫세의 손자가 요시야 왕입니다. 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실시해가지고 우상들을 다 제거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 때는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요시야 왕 역시 오랫동안 통치하지 못하고 어느 날 전쟁터에 나갔다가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그 뒤 나라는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그의 아들 시드기야, 시드기야가 여러분 유다의 마지막 왕이죠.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데 그 요시야 왕의 아들을, 아들 시드기야를 끝으로 유다 왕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겁니까? 아, 이 요시야 왕 때부터 우리의 불행이 시작됐구나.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해가지고 이 하늘 여신을 못 섬기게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불행하게 된 거구나. 우리가 이렇게 망하게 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요시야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떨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요시야 왕은 좋은 왕이었습니다. 이처럼 백성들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가 다릅니다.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가 기준이. 그들의 기준은 자기들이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가 기준입니다. 우리가 잘 살았으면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하늘 여신을 우리가 어떻게 섬겼느냐에 따라 달라졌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믿는 겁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하늘 여신에게 충성을 맹세한 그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굉장히 어이없어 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도 제대로 지키지 않던 그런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아무 말도 못하는 그 우상과 한 맹세는 자신들이 철저히 지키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배신감이 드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계속 이야기하시고 저 멀리 하늘에 있는 그 하늘 여신은 말도 못하는데 그런데 그 하늘 여신한테 자기 스스로 맹세하고 지키겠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어이가 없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열심히 하는 바람에 망한 것인데 오히려 우상숭배를 열심히 안 해갖고 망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처럼 진단을 엉망으로 하니 백약이 무효한 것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사람은 왜 이러는 걸까요? 결국 이유는 자기 자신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주인이 여전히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자기 자, 자신의 그 기준에서 모든 것을 평가해 버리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변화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욕망의 뿌리에서 맺은 열매인 생각의 습관과 내 몸의 습관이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환경이 바뀐다고 사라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욕망이 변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로 수십 년 신앙생활한 사람이 왜 저러지? 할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 왜 저러지? 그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오랫동안 했다는데 저 사람 왜 저러지? 맨날 예배드리고 기도한다는데 왜 사람이 변하지 않지? 놀랄 때가 있습니다. 이유는 여전히 삶의 주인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는 변화할 수 있을까요? 변화될 수 있을까요? 내 스스로의 힘으로 그 변화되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나를 죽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 생각과 내 욕망을 조금씩 바꿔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변화일지라도 그 생각의 방향이 바뀌면 우리의 삶의 모습도 바뀌게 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변명하는 유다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자기 이름으로 맹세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경고했는데 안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의 하나님이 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어떻게든 유다 백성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불순종하고 떠난 백성이지만 그 백성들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경고하셨단 말이에요. 그들을 지켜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보시는 이유가 그들을 어떻게든 돌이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심판하시려고 지켜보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시기 위해 표징도 주십니다. 이 사인을 주신다는 거죠. 삼십 절에 보시면 이집트 왕이 암살되는 사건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심판도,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도 반드시 일어날 것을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이집트에 사는 유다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안전이나 풍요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렇게 원하죠. 자신들이 안전하고 풍요로우면 그게 다 전부입니다. 그들한테는 전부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들이 거룩하게 구별된 백성으로 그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해서 이집트 땅에 갔지만 그들이 그 땅에서 거룩하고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갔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언젠가 다시 돌려 그 땅에 돌아가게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한 번 불순종했다고 버리시는 게 아니죠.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그들이 그 땅에서 여전히 우상숭배를 하고 그렇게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보다 더 나의 행복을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믿으십니까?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의 행복을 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지런히 말씀에 묵상을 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서 내 욕망을 성형해야 합니다. 내 욕망을 성형해야 돼요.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의 습관, 몸의 습관을 바꿔나가야 합니다. 제가 어떤 티비 프로 보니까 습관을 성형하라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더라고요. 건강 관련 프로그램이었는데 습관을 성형하라. 그래야 건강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습관과 몸의 습관을 성형해 나가야 됩니다. 바꿔나가야 됩니다. 아무리 환경이 바뀌어도, 아무리 뭐 어디를 옮기고 뭐 해도, 새로운 환경에 들어서도 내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 욕망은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 욕망을 조종해 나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나도 원하고 나도 사랑하게 되는 그 과정으로 바꿔나가는 과정이 바로 묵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집트보다 더 많은 우상들이 존재합니다. 그 우상들은 나를 더 잘 섬기고 따르면 너는 행복해질 거야 하면서 우리를 가스라이팅합니다. 그러나 가스라이팅이 그 끝이 멸망인 것처럼 우리를 더욱 멸망의 길로 인도할 뿐입니다. 내 안의 우상을 쉽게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상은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다면 그들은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될 때 우상은 밀려간, 밀려납니다. 저는 우리 다카포 식구들이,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묵상에 힘 쏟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